되는 거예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일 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그 난이도는 거의 뭐 이 팔 강, 사 강 이상급의 그런 난이도겠네요, 오늘.
그렇죠. 보통 이렇게 지금 죽음의 조에서 살아남은 선수가 그 시즌 최고의 자리에 올라서는 모습도 종종 보여주고는 있는데 과연 어떤 스토리가 이번 시즌에 이어지게 될지. 오, 지금 걸렸어요.
아, 또 반, 예, 봤어요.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수비 모드. 철벽.
일단 거리가 가까워서 이게 압박감이 장난 아니거든요.
오, 지금 많이 때렸고 지금 여기다가 건물 짓기 시작하는데요. 드론 디펜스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저기 오, 다 나와요.
예, 자, 열 개.
열 기.
드론이 평소보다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가까운 방향에서 약간 전진해서 지은 barracks이기 때문에 마린의 충원도 빠르거든요.
네. 예, 여기서 오, 에워싸는데요. 들어오면서 자, 몇 기? 하나. 여기서 둘, 셋.
네.
오, 세 기. 삼성큰.
예, 아홉 시 확장도 가져가고 했다 보니까 이제 sunken 개수를 저 bionic rush 때문에 지금 지은 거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실제로는 이게 생marine이에요. 갈 생각도 없어요.
맞습니다. assimilator까지 지금 깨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발키리 bionic으로 지금은 가닥을 잡았습니다. 아카데미는 올라갔기 때문에 벽에 붙어가지고 overlord 시야 밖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지만 결국 이제 추가되는 병력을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네. 오, 쉽게 뿌려봐요.
가짜 bionic 부대죠, 저거.
네, 하나 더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방어 타워를 신경 쓰는데요.
예. 근데 이게 무겐반대 어설프게 봐서 저 bionic 얼마 없거든요.
오, 이번에 찍고. 네.
네.
어, 여기는 깨놓고 지금 두 기로.
예.
전체 양은 지금은 보질 못했습니다. one barracks에서 지금은 출발한 병력이라서 overlord 시야각, 어, 시야각을 적절하게 이용을 해서 상대에게 좀 이 압박감을 좀 심어주는 모습이었어요.
네.
상대가 의도대로 지금은 mutalisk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가기 위해서 우선 뮤탈을 우선적으로 찍었는데 발키리가 이미 등장해 있어요.
예, 여기 하나가
예.
와, 이거
아.
나가기 시작하는데요.
진짜 좀 많이 무서울 거거든요. 하이브가 빠르다 해도 결국 완성되고 테크가 완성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예.
네.
맞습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mutalisk에 힘을 주고 테크를 아, 빠르게 타는 걸 테마로 잡았었던 김민철 선수가 발키리가 벌써 나와 있는 걸 보고 뭔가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반대로 그래서 이제 어, 뮤탈이 아니라 히드라 쪽으로 병력을 섞을 수밖에 없는 이런 체제가 됐고요. 자, defiler 전에 탱크는 와서 쏠 수 있습니다.
센터라인 쪽으로 병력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러커가 최대한 전진 배치돼주면서 이게 스캔 낭비라도 좀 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갇혀
압박. 네. 어우.
아, 뒤쪽에서.
고립됐어요.
네.
예.
아홉 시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뒤쪽에서 지금은 scourge는 녹았고 시즈 모드 된 상태에서 주변 overlord를 발키리가 또 때릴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면 안 되거든요.
와! 하나 잡아서. 오.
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다시 한번 좀 대기 중.
네. 조금 가깝긴 해요, 러커에.
네, 탱크가 있습니다.
예. 네, 탱크가 여기서 조여놓고 탱크 계속 지금은 예, 저기 다 합류시키면서 저 지역부터 부수고 들어가겠다라는 의도거든요.
네.
이건 시간 싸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빠르게, 그러니까 이 퀸즈 네스트는 빨랐잖아요. 이거 이 consume 개발 안 되면 어?
와! 추가 병력 끊어내기. 발키리 갑니다. 추가 발키리 지금 나왔고.
네. 저글링 뮤탈리스크 기습으로 지금은 추가 병력의 흐름을 한번 끊고 예, 시간을 더 벌겠다라는 이런 의도였죠.
네, 여기 지금 들어오는 거!
자, scourge!
자, 몇 개? 하나! 하나. 자, 여기는 뚫어내고 있습니다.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네, sunken 라인이 지금은 벗겨지고 있고 이 탱크가 모조리 도착하면 삼 탱크거든요.
네, 여기.
어, 뮤탈 멈추면 안 돼요.
아, 밑에!
와, 잡았어요 탱크.
아, 이거 먼지가 됐습니다.
네.
예, 근데 defiler만 나오면 나와야 일단 사니까.
네. 네, 지금 나오긴 했어요.
자, defiler는 탱크의 흐름을 최대한 늦추는 희생을 지금은 뮤탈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consume은 네.
여기다가 삼 탱크가 되고 스캔 한 방에 막 러커가 둘, 아, 하나 둘 죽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bionic이 침투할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Overlord 학살.
자, 여기 들어와서 overlord.
야, 이게 아, Overlord
야, 이러면 이러면 병력 생산이 이제 consume 됐고.
아, 이러면은 예, 입구 쪽을 뚫고 나갈 수 있지만 후속이 어려워요.
네.
overlord가 다 죽기 때문에.
와, 이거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자, 인구수 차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지금 위에도 추가 overlord가
놓쳤어요, 놓쳤어요. 어, 다시 갑니다.
네, 위로 가세요. 아.
아, overlord가
네, 여기 박살나면 예, 지금
아, 이거 병력 못 뽑습니다.
네.
빨간불 들어와서 병력 생산이 안 돼요.
지금은 뭔가 아, 이 defiler라는 소화기를 들고 작은 불은 껐습니다만은 큰 불로 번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 높아졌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overlord가, overlord가 다 끊겼기 때문에.
자, 여기서 네. 하나하나 끊어야죠.
자, 이것도 호락호락 안 죽습니다.
네, 여기서 여기서 여기 이후에 이제 끊어내는 이 구해내는 오.
와, 어, 상대방이 더 나오지 못하도록 진을 치기 시작을 했고 아직도 제공권을 빼앗아 오질 못했어요.
아, 이거 overlord는 계속 터져나가죠.
아, 병력을 못 뽑고 overlord만 뽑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하이브가 완성됐다 하더라도 밀어낸 상태에서 추가 hatchery가 많이 늘어나야 이게 저그가 세지거든요.
네.
돈이 없어요.
네.
못 늘립니다.
자, 인구수 격차 두 배 이상 벌어졌어요.
자, 스캔 모아놨던 걸로 한 번씩 한 번씩 지금 긁으면서 들어가는 모습이었죠.
네. 자, 그래도 Dark Swarm으로 조금씩 버티고는 있는데요. 어, 하나.
네, 이렇게 압박해놓고 나머지는 overlord 사냥 그리고 병력을 더 불리기.
네. 자, 제공권 여기서 발키리 끊어야 됩니다.
와, 네, 타겟팅 된 거를 계속 뒤로 빼기 때문에.
와, 이거 컨트롤 끝까지 해주면서.
자, 이제는 둘 잡았습니다.
오오오. 자, 탱크가 늘어나고 있고 뒤에 추가 병력뿐만 아니라 셋이 확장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네,
예, 그리고
네. 안 그러면 지금 여기 현재 갇혀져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지금 거의 밀봉하고 있어요.
네.
열두 시 쪽으로도 병력을 보내면서 이 지역을 지금은 커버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아, 이번에 또 나가려고 폼 잡았더니 마인이네라고 한숨을 푹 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 네.
여러모로 지금은 거의 이제 다 밀봉을 하고 있어요.
가스통 계속 두드리면서 깨고 있습니다. 압박을 계속 넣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는 scourge를 통해서 시야를 잡고 있는데 가스통 하나 깨고 아예 입구 통다 좀 깨고 있습니다.
네, 병력 못 나오게 만들고 지금은 세 시 그리고 아, 다섯 시 확장 지역 가져갔죠.
네. 마인이 눈에 가시다 보니까 이게 함부로 들어가기도 힘들어. 어우.
어, 위에서 마인 반응.
아, 이거 하나 터졌어요.
네, 어쨌든 길은 넓혀야 타 스타팅을 어, 육로로 이동을 하든 할 것 아니겠습니까?
뒤로. 음. 네. 추가 확장 공사는 다섯 시까지 이어지고 있고 이렇게 나오는 길목 쪽을 이재호 선수가 차단해 놓고 자신은 확장을 늘립니다.
예. 그리고 이게 이 입구 쪽을 뚫었다 하더라도 중앙에 나가는 것까지도 이제 저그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고요.
네.
그러니까 이 아홉 시에 이 미네랄 채취하는 드론도 너무 늦게 붙었어요.
음. 압박을 계속 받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 확장을 더 늘리지 못하고 있는 김민철이고요. 나가는 그 길목 쪽에 또 테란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 좀 뚫어내는 과정인데 문제는 벌처가 나오면서 마인 매설하고 좀 입구 쪽에 더 단단하게 조이고
네.
아, 마인.
있어요.
아, 이중, 이중 삼중, 삼중 잠금이에요.
어우. 네.
탱크 간격도 굉장히 넓고, 아, 섬 밑으로
아. 네, 그래도 좀 들어가서 지금 마인이 있어요.
네, 마인. 어, <laughs> 나가야 되거든요, 이러면.
마인!
네, 나가야 돼요. 이렇게 되면.
예.
네, 나오면서 여기서 마인으로 그냥 아예 야, 이것도 안면 마인이에요.
아, 마인. 예, 마인 감싸기를 통해서 상대 병력이 도망가지도 못하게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확실하게 상대방을 좀 압박해놓고 추가적으로 일단 조여놓은 이후에 모든 멀티 다 이용해가면서 절대 역전 안 당하겠다라는 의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와. 자, 여기 돌아 이거 다 끌어야죠. 자, 내기 내기. 제공권의 그 압박을 이겨내. 아. 자, 들어가는 상황에서 그래도 자, 두 개 남았습니다. 숨겨놨던 것까지. 자, scourge 다 터지면 overlord도 잘리게 되는 거죠.
예. 빈 overlord였네요.
네, 어떤 방식으로든 상대방의 병력을 뒤로 물르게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탱크가 이런 식으로 이제 둘러치기 시작을 하고 마인은 더 빽빽하고 vulture가 이렇게 많으면은 사실 여기는 swarm 한두 번 뿌려갖고 기, 기별도 안 가는 지역입니다.
네.
너무 넓어요. 여기는 일작이라고 쳐도 센터 방향에서는 swarm을 넣을 게 진짜 네다섯 방 뿌려야 커버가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나마도 탱크가 많아지면 무용지물입니다. 스플래시에 죽기 때문에.
네. 공이업 됐습니다. 위에 또 추가 전진기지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대공이 좀 줄었던 걸 이용을 해서 미리 준비해놨던 뮤탈리스크가 활로를 좀 뚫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 지금 왔죠.
네. 아, 그 vessel이 와서 기다리고 인사를 하고 있어요.
아.
아, 못 뺐어요.
이레디에 아, 이거 예, 와서 취재 초반 압박 이후 완벽하게 상대방의 입구를 장악하고 승리했다는 이재호 일 대 영.
못 뺐습니다. 예. 취재!